작년 가을, 나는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했다. 신혼이라는 단어는 설렘 그 자체였다. 새로운 인생, 새로운 가족, 새로운 행복. 나는 믿었다. 사랑으로 시작한 우리라면 모든 걸 함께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우리 부부는 삼십 대 초반. 형편은 넉넉하지 않았지만 마음만큼은 풍족했다. 예물과 예단도 간소화했고 양가 모두 요즘 시대에 맞는 실속 결혼이라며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그때까지도 시댁과의 관계가 무난하다고 생각했다. 남편은 다정했다. 퇴근 후엔 나를 기다렸다가 함께 저녁을 먹었고 주말이면 마트에서 장도 봐줬다. 주변 친구들은 결혼하니까 어때? 물었고 나는 웃으며 아직까진 좋아라고 답했다. 하지만 추석. 그게 모든 환상을 깨뜨린 순간이었다. 첫 명절 시댁 방문. 아침 일찍 도착하자마자 시어머니가 말했다. 얘야, 저는 내가 부쳐야지. 젊은 사람이 해야 예쁘게 나와. 나는 바로 앞치마를 둘렀다. 남편은 옆에서 말없이 티비를 켰다. 주방은 나와 시어머니, 시누이 셋이 꽉 차 있었다. 손은 쉬지 않았고 말도 조심해야 했다. 일을 하다 보니 땀이 줄줄 흘렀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다가와 귓속말로 말했다. 우린 말 안 했지만 예단도 좀 했으면 좋았을 걸 그랬다. 나는 멈칫했다. 안 해. 미처 몰랐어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마음은 불편했다. 결혼 전에 분명히 합의했던 예단 생략. 그것마저도 딸 같은 며느리에게는 용납되지 않았나 보다. 그 이후부터 집안 분위기는 달라졌다. 나만 일했고 나만 치웠고 나만 조심했다. 남편은 중간에서 이렇다 할 말을 하지 않았다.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라는 말만 반복했다. 내가 이 집의 진짜 가족일까? 라는 생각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다. 그리고 설날. 진짜 사건이 벌어진 날이었다. 일월 일일 새벽 육 시. 시어머니가 문을 벌컥 열고 들어왔다. 얘야, 만두 빚어야지. 어제 고기 다 다져놨다. 눈을 비비며 일어나니 남편은 코를 골며 자고 있었다. 남편은 깨우지 말고 너만 나오렴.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주방으로 향했다. 거기엔 산처럼 쌓인 만두소와 피, 찜기와 다라이가 놓여 있었다. 양이 장난이 아니었다. 이웃이랑 동네 분들 드릴 거야. 어차피 너 만두 좋아하잖아. 무슨 말인가? 내가 좋아하니까 이 고생도 해야 한다는 건가? 말없이 만두를 빚기 시작했다. 앉은 자리에서 삼 시간. 손이 저릴 정도로 만두를 만들었다. 아침 구 시 반 국까지 끓이고 상도 다 차렸을 무렵 드디어 나는 의자에 앉았다. 그때였다.
얘야, 경비 아저씨 갖다 드려라. 따뜻할 때 드려야 해. 내가 만든 만두. 그런데 나는 아직 한 입도 먹지 않았다. 다리가 후들거렸다. 내 자리는 없었다. 오직 일하고 내줄 줄만 아는 자리였다. 나는 조용히 내 그릇을 치웠다. 냄비에 다시 붓고 통에 만두를 담았다. 조용히 입을 열었다. 저는 가족이 아닌 것 같네요. 집에 가서 먹겠습니다. 시어머니는 멈칫했고 남편도 놀란 눈으로 날 바라봤다. 하지만 누구도 내게 앉으라 말하지 않았다. 집에 돌아오는 차 안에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억울해서가 아니었다. 너무 서러워서, 너무 외로워서. 도착해서 만두를 쪄먹었다. 눈물 범벅이었다. 그리고 몇 시간 후 남편이 버스를 타고 집으로 왔다. 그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다. 엄마한테 말했어. 그런 식으로 대하면 두 번 다시 안 올 거라고. 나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상처는 깊었다. 그 다음 명절. 나는 시댁에 가지 않았다. 몸이 안 좋아요. 남편 혼자 보내겠습니다. 시어머니는 전화를 걸었다. 며느리가 명절에 안 오는 게 말이 되니? 나는 차분하게 말했다. 명절은 가족이 함께하는 자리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그 자리에 포함되지 않는 듯해서요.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며칠 뒤 시아버지가 전화를 걸어 사과했다. 내 말이 맞다. 그날은 우리가 좀 과했다. 다음부턴 오지 않아도 된다. 내가 불편하면 그게 더 맞는 거겠지. 나는 울컥했다. 처음으로 들은 이해였다. 그 뒤로 나는 명절을 나를 위한 날로 정했다. 카페에서 책을 읽고 스파도 다니며 스스로를 돌봤다. 남편은 여전히 내 편이었다. 그는 말없이 행동으로 증명해줬다. 시댁과의 관계도 달라졌다. 어설픈 가족 코스프레 대신 적당한 거리에서 존중을 기반으로 한 관계로 변했다. 그리고 나는 깨달았다. 시어머니, 저는 가족이 아니니까 집에서 먹겠습니다. 그날 만두를 다 가져간 건 제 자존심도 함께 가져간 겁니다. 다시는 조용한 며느리가 되지 않겠습니다.